시부터는 저녁 식사 지금 예약 줄 서 있는 곳이에요. 아까 낮에는 여기 300명이 그러니까 한 번에 식사를 할 수 있고 대기줄이 엄청 길었거든요. 오늘은 한 800명이 탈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. 이 배는 이 크루즈호는 1200명 정원인데 오늘은 800명. 정확한 거는 더 숫자가 플러스 됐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 해는 6시 48분에 지고 우리 배 도착 시간은 6시 48분에 해가 지는데 배 도착 시간은 6시 25분. 처음에 탈 때는 6시 40분이라 했거든요. 한 15분 정도 당겨서 되네요. 그러면은 저는 집에 가기가 좀 쉬울 것 같아요. 층마다 게임장이 다 있고요. 저기 뽑기도 있어요. 쭈르르르르. 여기는 7층 이렇게 돼 있죠. 객실 내 79. 이쪽으로 나가 그 갑판에서 외부 한 개 구경할 수 있죠. 좀 이따가 저는 6인실 탔는데 1층 침대하고 2층 침대인데 2층에는 이렇게 좀 달달달달달한 느낌이 있어요. 제가 2층 침대도 좀 이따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